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아마 제가 이걸 알려드린다고 해도 대부분의 분들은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아니면 어쩌면 한두 분 정도는 이 얘기를 귀담아 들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예전에 제가 망할 뻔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망한다는 게 인생에서 저는 사실 한 번도 망해본 적이 없거든요. 한 번도 뭔가 큰 리스크를 져본 적도 없지만 한 번도 대차게 넘어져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망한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이 망한다는 느낌 이후에 내 삶은 어떨 것인지, 망한다는 느낌 이후에 과연 나는 다시 예전처럼 살아갈 수 있을 것인지 등등, 이 망한다는 느낌 이후에 그 상황에 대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올라오는 그 상상이 너무 고통스럽고 공포스럽더라고요. <coughs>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망한다는 느낌 자체에 압도되었나를 보면 그 전에 짧게 짧게 넘어지는 그런 경험을 안 해봤던 거예요. 인생에서 저는 제가 실패할 것 같은 것들은 싹 다 잘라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30 중반쯤에 결혼을 한번 할 뻔했어요. 근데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 알게 됐어요. 아, 얘랑 결혼하면 무조건 돌싱이구나, 돌싱 예약이구나. 그래서 내 인생에 이런 치명적인 오점을 남길 수는 없으니까 난 결혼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때 제가 내린 결론은, 아, 나는 여러 연애와 결혼에 맞지 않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내 인생에 연애와 결혼은 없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내가 실패할 것 같은 것들은 그 기회 자체를 아예 다 그냥 잘라버리고 살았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저는 실패는 없어요. 그런데 하지만 그 실패의 경험, 아니면 그 실패라는 과정을 겪어가는 그 상황과 문제 속에서 배우고 뭔가 경험하고 깨달을 기회도 잃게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실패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보면 실패가 없는 사람의 삶이 좋아 보이지만 그런 사람들의 삶은 자기가 익숙하고 되게 편안한 안전지대 안에 오히려 그런 자기가 익숙한 그런 범위 안에 오히려 갇혀 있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정말 다음 단계로 level up 하고 싶으면 망하지는 않을 만큼의 그런 어떤 문제 상황, 망하지는 않을 만큼의 그런 위기들을 겪고 그런 위기에서 빠져나오는 경험을 여러분이 했을 때, 그런 문제를 내가 내 인생에 진짜 어려운 문제를 풀어봤을 때 그 문제를 해결했다는 그 경험 자체가 여러분의 어떤 내재 가치를 높이고 여러분 스스로가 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관점이 달라지게 될 거고, 다시 또 내가 내 삶을 바라보는 관점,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게 될 거예요. 나심 탈레브가 그런 얘기를 해요. 혁신을 하는 방법이 망하지는 않을 정도의 그런 어려움, 그런 곤경에 처해보라고. 그런 곤경에 처해서 어떻게 내가 그런 곤경을 헤쳐나가고, 어떻게 내가 그런 곤경에서 빠져나오고, 어떻게 다시 내가 일어서는지가 결국은 그런 능력이 나의 내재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적 자유보다 중요한 건 경제적 자신감인데, 경제적 자신감이라는 건 내가 자빠졌을 때 얼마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어. 나는 얼마든지 다시 새로 시작할 수 있고 얼마든지 다시 해낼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이 자신감이 결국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원동력이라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아마 제가 이걸 알려드린다고 해도 대부분의 분들